선을 다루는 것도 좀 해, 다뤄보고, 그 다음에 Repeater, Repeater 관련해서 좀 자세히 살펴볼게요. 일단은 예, 새 composition 열어보시고요. 육사공 삼육공 볼게요. 육사공 삼육공, 그 다음에 일단 뭐 십 초로 볼게요. 육사공 삼육공 오케이. 여기다가 어, 사각형 Rectangle tool 선택을 해볼게요. 그 다음 어, Shift 드래그 하시면은 정사각형이 그려지겠죠? 자, <clears throat> 아래쪽에 보시면은 Rectangle 원 이렇게 돼 있죠? 네, 펼쳐 보시면 되고요. 음, 일단 지금 이제 fill하고 stroke 돼 있고 테두리 두께가 한 오 픽셀 이렇게 돼 있고요. 테두리 색이 없는 분들은 뭐 stroke color를 뭐 하나 좀 주시면 되고요. 음, 일단 좀 약간 색이 있는 거로 줘볼게요. 어, 가운데 맞춰볼게요. 아래쪽에 그 Transform Rectangle 원, Transform Rectangle 원 열어보시면은 거기 포지션이 있어요. 포지션의 값을 엑스와이를 영 콤마 영, 영 콤마 영으로 맞추시면은 예, 정확히 이제 가운데로, 그러니까 document 중앙으로 세팅이 되죠. Transform Rectangle 원, 제로 제로 예, 포지션을 맞췄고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예, 여기다가 추, 추가 기능을 좀 줄 건데, 일단 gradient fill은 잡을게요. 그 Rectangle 원, Rectangle 원 선택을 하시고요. 옆에 add, add 삼각 버튼 눌러주시면은 거기에 repeater가 있어요. Repeater. 요거를 선택하면은 짠, 복제본이 나타나게 되죠. 네, Repeater. 그러면은 요 밑에 <clears throat> 어, Repeater 원이라고 이렇게 속성이 추가가 되겠고요. 카피가 지금 세 개인데, 네, 카피는 이제 전체적인 어, 원본을 포함한 복사본의 개수가 되는 거고요. 카피는 일 하면 이렇고, 영이 되면 다 사라져요. 영은 없는 상태고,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고, 소수점은 없죠. 그 다음에 밑에 Transform Repeater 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를 한번 펼쳐보세요.
<clears throat> 여기 있는 속성을 좀 이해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이제 모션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포지션이 지금 백으로 돼 있죠. 그래서 백 픽셀, 백 픽셀만큼 우측으로 이렇게 위치가 이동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그 다음에 예, 만약에 포지션을 영으로 해주면은 다 겹쳐져요. 그래서 포지션이 마이너스 되면 왼쪽, 플러스, 마이너스, X는 아래 위죠. 그 다음에 Y축은 아래 위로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숫자 한번 이렇게 아래 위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해보시면 돼요. 일단 이 특성을 조금 네, 이해하실 필요가 있으니까 카피 개수는 한 열 개 정도 넣어보세요. Copies, copies에 십 넣어보시고요. 그러면 열 개가 지금 총 네모가 열 개죠. 그 다음에 스케일이 있는데 스케일은 이렇게 작아졌다가 커졌다가 하게 되죠. 이때 이제 보시면은 스케일을 줄이면은 이렇게 점점 점점 뒤로 가면서 작아져요. 예를 들어 스케일을 구십 퍼센트라고 넣어주면은 예, 구십 퍼센트는 이 앞에 거 대비해서 뒤에 거가 이제 점점 구십 퍼센트 크기로 줄어드는 거죠. 오십 퍼센트로 하게 되면은 어, 어떻게 돼요? 절반 정도씩 줄어드는 거예요. 앞에 거 대비해서 절반 크기로 계속 줄어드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반대로 키워주면은 점점 더 커지는 거고요. 이렇게 크기가. 이것도 이제 변화를 이렇게 줄 수 있어요. 로테이션은 회전, 이렇게 회전을 또 만들 수 있고, 뭐 하여튼 그런데, 어, 일단 지금 스-, 스케일을 팔십오로 놔볼게요. 그리고 이제 좌표를 이동하면 이렇게 뒤로, 뒤로 왔다 갔다 하죠. 복제본이. 근데 이거 앞으로 나오게 할 수 있어요. 앞으로 올라오려면 above, above로 바꿔주면은 앞쪽으로 올라와요. 그래서 이렇게 포지션이, 포지션을 이동하면은 앞쪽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되고요. 포지션을 영 콤마 영으로 해놓, 넣어볼게요. 영 콤마 영으로 하면은 이와 같이 정확히 중간에서부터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나게 되죠. 복제본이. 테두리가 있고 지금, 예, 테두리가 있는 상태고요. 자, 스케일, 스케일에 따라서 이렇게 또 느낌이 달라지고요.
좀 크기를 약간 키워볼까요? 에, 사각형의 크기는 거기 Rectangle Path 원, Rectangle Path 원을 열어보시고요. 거기 사이즈를 어, 백팔십으로 키울게요. 네, 가로 세로 값을 백팔십으로 일단 키워보고요. 오케이. 어, 자, 스케일을 이렇게 뭐 모션을 또 조절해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스케일을 팔십 퍼센트로 줄여볼게요. 거기서 회전, 로테이션을 주면은 이런 식으로 회전을 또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네, 로테이션이 한 십칠 도, 십칠 도 정도 하면은 이런, 이런 느낌이고요. 이게 이제 이것도 누적이 되는 거죠. 계속 복제본, 어, 마다 이제 계속 돌아요. 십칠 도씩 계속 추가적으로 계속 회전이 되는 거고요. 자, Copies, copies를 이렇게 해서 모션을 주면은 사각형이 나타났다가 사라졌다가 이렇게 모션을 예, 만들 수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로테이션 회전하면은 또 이런 식으로 예, 회전을 또 만들 수도 있고. 그래서 복제본, 예, 복제본을 가지고 어떤 모션을 하는 거는 예, 요 Repeater, repeater가 이제 예, 복제본 가지고 모션을 하게 되는데, 요거를 잘 활용하시면은 도형이 여러 개로 이제 쫙 나타나서 어떤 복합적인 그런 모션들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또 겹쳐졌을 때, 어, 그 색에 대한 거를 또 다룰 수가 있어요. 여기 지금 그라디언트 필로 돼 있는데요. 이거 열어가지고 스크린으로 하면은 겹치는 부분이 이렇게 밝아져요. 네, 스크린. 지금 이제 색, 색을, 색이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색을 제가 색을 좀 밝게 할게요. 네. 이제 요, 요거는 그라디언트 상태는 필, 필 글자 누르시면은 radial gradient, 뭐 리니어, 뭐 단색깔 이렇게 할 수 있죠. 네, 지금은 이제 radial gradient로 볼게요. 그래서 그라디언트 필에서 스크린 하면은 겹쳐지는 부분이 더 밝아지죠. 이거를 제가 조금 이동을 할게요. 포지션을 좀 이동해 가지고 이렇게 약간 옆에서 볼게요.
카피 개수는 열 개로 볼게요. 이렇게 좌표를 약간 이동해서 음, 그 다음에 이제 multiply로 하면은 어두워지겠죠. 겹치는 부분이 이렇게 어두워지는 합성이 되겠고요. Gradient fill 우측에 있는 합성 모드. 그래서 뭐 multiply 쪽이나 color burn 이쪽은 더 어두운 색으로 합성이 되고, lighten이나 스크린 이쪽은 밝아지는 쪽이고요. 스크린이 좀 더 밝죠, lighten보다는. 그 다음에 overlay. Overlay는 겹쳐지는 색의 느낌으로 나오고요. 중간 정도 밝기. Soft light는 contrast, 채도가 조금 순하게 되고, hard light는 채도가 더 강하게 세팅되고요. 밑에 difference로 하면은 색이 반전돼요. 겹치는 부분이 이제 반전색으로 나오는 게 difference. Exclusion은 어, 이런 느낌으로, 둘 다 반전이긴 한데 느낌이 좀 다르죠. Difference는 너무 좀 어둡게 되고 <clears throat> exclusion이 이런 느낌. 그래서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예, 색이 반대색으로 이렇게 나오는 이런 좀 느낌이 되겠어요. 그래서 색에 대한 합성도 좀 이렇게 다양하게 해볼 수가 있죠. 또 뭐 테두리가, 예, 테두리가 또 색이 또 바뀌면은 예, 부분이 또 달라지고요. 예, 테두리도 또 할 수 있어요. 여기 지금 테두리는 세팅이 안 돼 있는데 stroke 원, stroke 원에 대해서도 거기 multiply로 하면은 테두리가 겹치는 부분들이 또 진하게 색이 합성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 stroke 원, 그 다음에 gradient fill 원, 그 우측에 있는 합성 모드, 음, 테두리랑 면 각각 색이 겹쳤을 때 어떤 어떻게 보일 건지 처리 방식을 예, 각각 지정할 수가 있게 돼요. 자, 일단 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거를 좀 봤고요. 하나 더 있네요. 여기 밑에 end opacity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예, end opacity를 영으로 해볼까요? 영으로 하면은 끝에 부분이 점점 투명해져요. 이게 end opacity. 그래서 이거는 마지막 카, 카피본의 맨 마지막 거의 투명도예요. 음, 그러면 중간 거는 중간 단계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만약에 십 퍼센트로 하게 되면은 카피본이 열 개다 그러면 이제 중간의 투명도가 십, 이십, 삼십, 사십 이런 식으로 뭐 대략 세팅이 되는, 예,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영으로 하게 되면은 예, 맨 마지막 거는 이제 완전 투명하게 되는 거죠.
End opacity가 있고, 그 다음에 반대로 이제 start opacity를 영으로 하면은 예, start는 이제 원본, 원본 쪽이 이제 투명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점, 이 투명도의 변화도 줄 수가 있어요. 이게 투명, 투명한 게 싹 조금이라도 들어가면은 예, exclusion은 예, 연산이 안 되네요. 스크린일 때는 예, 이럴 때도 마찬가지. 이게 지금 벡터, 벡터 개념이라, 벡터 개념이라 요 blending mode는 예, opacity가 낮아져 있을 때는 예, 처리가 안 되는 거를 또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래서 blending mode 설정은 opacity가 어, 백일 때만 활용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일단 뭐 사각형을 통해서 어, 옵션을 좀 정리를 해봤고요. 일단 중간 저장을 하죠. 선을 가지고 다뤄볼게요. 새 composition 열어보죠. 육사공 삼육공 십 초로 그냥 할게요. 오케이 하시고요. 직선을 그리는 tool은 따로 없죠. 그래서 pen tool, pen tool을 가지고 하게 돼요. 그래서 pen tool을 선택하시고 가운데쯤에서 클릭해주고 오른쪽쯤에서 Shift 클릭해 주시면은 예, 수평선이 하나 만들어져요. 만약에 곡선을 그리겠다면 클릭하고 당겨주면 곡선이 돼요. 예. 다시 일단 컨트롤 Z. 예. 일단 선은 좀 이따가 예, 또 다른 예제로 또 다뤄볼 거니까 일단은 이제 지금 막대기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어, 선을 하나 하면은 이름이 path one이라고 생겨요. 밑에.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보세요. Path one. Path one이라고 되면은 얘는 직선이에요. 도형이 아니라. 그러면은 속성은 딱 하나죠. Path 속성 하나밖에 없잖아요. 이건 뭐 하겠어요? 이 선, 선의 움직임, 움직임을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이 속성은, 이 path는. 그래서 자, 이 움직임을 하기 전에 복제를 한 다음에 하죠. 그래서 일단 지금은 이제 약간 오른쪽, 중앙에서 오른쪽쯤에 놓으시고 path, 아, 그 path one 선택 상태에서 add Repeater를 추가할게요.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지금 복제가 될 건데, 자, Repeater 원을 열어보시고요. Transform Repeater 원을 열어볼게요. Transform Repeater 원에서 포지션을 영 콤마 영으로 맞출게요. 제로 제로 맞춰보시고요. 포지션. 그 다음에 copy, copies는 열두 개로 할게요. 십이. Copies 십이로 주시고요. 그 다음 잘 보세요. 예, 로테이션을 돌려주면 이렇게 부채꼴로 샥 돌아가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삼십 도. 네, 로테이션에 삼십 도 넣어주시면은 이와 같이 이제 나타나게 되죠. 자, 이제 중심이 지금 조금 잘 안 맞죠? 얘를 가운데로 맞춰보려면은 여기 Path, Path를 클릭하시면 돼요. Path 원의 Path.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렇게 포인트가 두 개 잡혀 있잖아요. 이게 포인트 잡혀 있는 게 원본 막대예요. 나머지는 다 가짜고. 이 원본을 이동할 때는 포인트 위에서 마우스를 움직여 주시면 이렇게 위치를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좌우가 딱 대칭이 되게 이렇게 한번 딱 맞춰보세요. 그리고 선색을 여러분이 원하는 색으로 맞춰보시고요. 저는 노란색으로 할게요. 밝은 노랑으로 하고 테두리 두께를 조금 키울게요. 한 십 정도로 키울게요. 테두리 두께를. 네, 선 두께. 지금 보시면은 선이 끝부분이 이렇게 네모나게 각져 있잖아요. 이걸 둥글게 할 수도 있어요. Stroke 원. Stroke 원 펼쳐보세요. 거기 보면 라인 캡이라고 있어요. Line cap에 vert cap이죠. 이거를 round cap으로 하면은 둥글게 바뀌어요. Projecting cap으로 하면은 다시 모서리 부분이 뾰족하게 돌출이 되고요. 그래서 vert cap은 딱 잘리는 거예요. 둥근 부분이 잘리는 거고. 어, 지금은 round cap으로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끝에가 좀 자연스럽게 처리되게 해보고요. 자, 뭐 필요한 옵션들은 다 있어요. 네. 그래서 찾아보면은 기능들이 꼼꼼하게 있고요. 자, 일단 Stroke 원하고 예, gradient fill은 접어 놓을게요. 헷갈리니까.
자, 이제 움직임을, 선의 움직임 만들려면 패스, 패스를 선택하고 하시는데, 아, 이 포인트를 하나만 잡을 때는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선택하면은 하나만 잡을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되죠? 이런 식으로. 제가 처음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할까? 뭐 이런 식으로. 밖에서부터 오는 거로, 그럼 이런 식으로 빼가지고 이 상태에서 패스를 스탑워치를 주고 일 초로 가서, 네, 이렇게 해서 샥 모아주고요. 네, 이러면 이제 모아지죠. 이 초로 가서 포인트 하나 잡아가지고 밖으로 이렇게 샥 또 빼주고, 네, 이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모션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선이. 자, 일단 뭐 이렇게 간단하게 움직임을 만들어 보세요. 원, 투. 그래서 이렇게 이동하는 동작, 모이거나 날아가는 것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늘어나는 것도 할 수 있어요. 늘어나는 거 하려면은 포인트 하나만 잡아서 이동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샥, 샥 뭐 이런 것도 되고, 또 포인트 하나만 딱 잡아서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해서 또 이런, 이런 형태로 또 만들 수도 있고요. 이게 지금 복제가 된 상태죠. 그래서 이 포인트 하나를 이렇게 움직여주면은 여러분들이 뭐 다양한, 예, 미디, 미디어 아트, 예, 이런 뭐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돌아가는 모션도 할 수 있고, 예, 되게 다양한 어떤 형태를 자유롭게 뽑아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어떤 복제가 된, 예, 나머지는 이제 가짜죠. 그러니까 이 복제된 선을 활용하시면은, 예, 어떤 선을 이용한 다양한 그런 모션 그래픽을 여러분들이 제작할 수 있어요. 예, 굉장히 뭐 쉽게 또 바깥의 포인트만 잡으시면은 또 이런 식으로, 예, 또 다, 모양을 또 다양하게, 예, 예, 변화를 또 주실 수 있고요. 어떤 뭐 음악이라든가 어떤 여러 가지 뭐 선을 활용한 모션들. 음, 여기다가 동그라미를 하나 붙여볼 건데요. 음, 레이어를 하나 새로 추가할게요. Shape layer, shape layer를 추가해 볼게요. 네, 여러분 shape layer 이 번이 추가되고 여기다가 원을 하나 그릴게요. Ellipse tool, Ellipse tool을 선택하고요. 음, 가운데다 그릴까요? 가운데 정, 정중앙에서 마우스 누르고 드래그 할 때 컨트롤 쉬프트로 이 정도 크기로 하나 그릴게요. 색은 단색으로 바꿀게요. Fill 클릭해서 Solid Color로 하고 색을 오렌지색으로 바꿀게요. 테두리는 흰색으로 할게요. 테두리 두께는 오 픽셀. 자, 일단은 이렇게 단색깔 원을 하나 만들었고요. 이 원을 이제 그 막대 바깥에 붙여 볼 거예요. 일단은 중앙에 정확히 맞춰야 되니까 아래 Ellipse 원을 열어보시고요. 거기에서 Transform Ellipse one, Transform Ellipse one 열어서 포지션을 X, Y를 제로 제로로 하면 돼요. 이렇게 영 콤마 영으로 맞춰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Ellipse Path one 선택을 하고 Add 눌러서 Repeater, Repeater를 선택해 볼게요. 그럼 옆으로 일단 복제본이 나오는데 Repeater one 펼쳐 보시고요. 음, 카피 개수는 열두 개, 그 다음에 포지션이 지금 백으로 돼 있죠. 예, 이거는 일단 영으로 놓으시고 포지션은 영 콤마 영으로 놓으시고요. Transform Repeater 원에 있는 포지션이에요. 그 다음에 로테이션을 삼십 도로 넣어주죠. 예, 그러면은 이제 방향, 이 로테이션은 이제 방향에 해당돼요. 어느 쪽으로 예, 속성이 변화가 될, 될 건지 그 방향을 잡아주는 거고요. 열두 개니까 지금 삼백육십 도를 십이로 나눈 삼십 도가 되는 거고요. 그럼 원이 바깥으로 뻗어나가야 되는데 뭘 무슨 속성으로 나갈까요? 포지션은 한쪽으로만 가니까 안 되죠. 얘는 포지션은 안 되고, 어, 네, anchor point, anchor point는 이렇게 돼요. 이런 식으로 네, 중심점이 이동하죠. 음, Ellipse Path one, Ellipse Path one에 보시면은 거기도 포지션이 있어요. 네, 거기에 포지션을 샥 늘려주시면은 가장자리로 이렇게 짠 맞춰지게 되죠. 원한 적당한 위치로 이동을 하시면 돼요. Ellipse position의 Path one의 포지션 X값 네, 한 이백사십 이상 뭐 올려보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네, 이 상태에서 스케일을 줄여보세요. 스케일을 줄이면 얘가 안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스케일을 구십오로 해보세요. 구십오로 하면은 안쪽으로 거리가 좁아지면서 들어가요. 네, 무슨 스케일? 네, Repeater 원의 스케일. 자, 나선형 배치하려 그래요. 여기서 이제 카피 개수를 늘려보세요. 그러면 계속 안으로 이렇게 파고 들어가요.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계속 파고 들어가죠. 각도를 좁혀볼까요? 로테이션을 십오 도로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죠. 로테이션을 십오 도로 하면 이렇게 되고, 스케일을 이렇게, 아, 스케일을 구십칠로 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구십팔이 되면 이렇게 돼요. 네, 구십팔이 되면 조금 정신없죠. 구십칠 하면 이렇고, 카피 개수를 한 백 개 정도 줘보세요. 그러면 계속 안쪽으로 이렇게 파고 들어가요. 보시면 알겠지만 끝도 없이 파고 들어가죠. 백이십 개 뭐 이렇게 하면 계속 확대하면은, 확대하면 계속 보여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이런 식으로 백팔십 개 정도 하면 이렇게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어, 지금 카피 개수, 카피가 되면서 이렇게 나선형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는 듯한 이런 그래픽도 표현하실 수가 있고요. 음, 스케일이 지금 작아지니까 이렇게 되죠. 구십육 하면 이렇게 되고, 반대로 스케일이 커지면 바깥으로, 바깥으로 이제 확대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스케일에 따라서 아, 느낌이 또 달라져요. 예. 스케일을 구십구로 하면 이렇게 되죠. 뭐 재밌는 표현들을 할 수 있어요. 로테이션, 로테이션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죠. 각도, 로테이션에 따라서도 이런 느낌. 그래서 요 로테이션 각도 이것도 뭐 조절해 보시면 되고요. 자, Repeater 원, Repeater 원의 그 속성이 좀 오묘하죠. 이거를 좀 이해해 보시기 위해서 좀 다양하게 뭐 선이라든가 사각형, 원, 예, 좀 다뤄봤는데요. 이게 이거 가지고 뭐 할까라고 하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를 좀 하다 보면은 어, 되게 기하학적인 배치들을 할 수 있어요. 도형을 가지고. 그래서 음, 원리, 원리를 조금 예, 이해해보고자 다뤄봤어요. 음, 제가 지금 세팅한 값 참고로 해서 여러분들이 또 나름대로 변화를 또 줘보시고요.